예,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삼일, 예, 오늘 하루 또 저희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서 거룩한 삶 살아가게 되어지길 기도합니다. 어제 출근하면서 참으로, 어, 우리들, 그러니까 저의 입, 저희 아내의 입에서 나온 그 말 때문에 은혜를 받았는데, 어, 어떠한 말이었냐면은 정말, 어, 이제 집을 떠나면서 이것이 마지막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마지막 인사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만일 제가 나가다가 교통사고를 난다든지 아니면 또 무슨 일이, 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오늘 거두어 가신다라면은 정말 아내와 또 집에 남겨있는 아이들과 함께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지막인데, 어, 그 마지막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정말 더 진실하게 간절하게 포옹을 하게 되어지고, 아, 인사를 하면서 잘 다녀오겠다라고, 아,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서 교회를 가면서 또 아이들 또 학교에 내려다 주면서, 어, 그전 같으면 그냥 잘 갔다 와라 이렇게 말을 하였는데, 정말 이것이 또 마지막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아이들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떠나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더 아이들에게 진실하게 사랑한다라고 말하게 되어지고 또 포옹하고 뽀뽀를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 오늘 하루 지금 행하는 모든 것들이 마지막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이제 하나님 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소중하고 진실한 이 시간들, 기회들 그냥 흘려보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하루를 열심히 또 진지하고 또 아름답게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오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그리고 고린도후서 후서 십이 장, 에스겔 이십육 장, 시편 칠십사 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의 원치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근심할까 두려워하노라. 예, 오늘 사도 바울이 아, 그 고린도 교회에 이제 찾아갈 때에 여러 가지 생길 일들, 그런 일들이 있을까 두려워한다라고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곧 이러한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너희들에게 절대로 이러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또 믿는 사람의 성도의 가정에 또 그 삶에 이러한 나쁜 것들, 곧 죄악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기를 두려워하는 그러한 그 죄악들이 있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음 주 설교한 그 말씀이지만 거듭난 성도, 거듭난 사람의 증거가 무엇인가? 죄를 증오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고 죄를 증오하고 죄를 멸시하고 죄를 없이 하고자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긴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교회에 대하여서 교회에 대하여서 말하면서 너희 안에 우리들이 원하지 않는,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원하는 것과 원치 않는 것이 보일까? 곧 죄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그것이 혹이라도 좀이라도 보이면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증오가 악이 거한다라는 것인데 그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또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증상, 여러 수군수군하는 것, 어지러운 것, 이러한 죄악된 모습들이 있을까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낮추실까? 곧 죄를 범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죠. 그러한 삶이 되어질까? 죄로 인하여서. 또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정말 진실하고 아름다운 살, 삶을 살아가고 싶은 그러한 욕망 때문에 혹이라도 나의 삶에 조금이라도 죄악된 더러운 것이 있지 않을까, 그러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욥기, 매일매일 무엇을 했습니까? 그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혹이라도 조금이라도 죄가 있지 않을까, 그들의 죄악들을 씻어주시려, 씻어주려 매일매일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 우리들의 삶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우리 가정에서 필요한 것이 만일 거듭난 우리들이 죄를 미워하고 죄를 증오하고 죄를 범하지 않기를 원하는 삶이라면은 조그만 죄악에서도 그것이 생길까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학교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지고 옵니다. 좋은 것만 배워갖고 오면 좋은데 나쁜 것들, 더러운 것들을 배워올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아이들의 생활 태도를, 삶의 태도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나쁜 것이 저 아이들에게 마음에 들어가지 않을까, 또 그 마음으로 또 있어서 드러나게, 드러나는 것이 있지 않을까 두려워하면서 그 아이들의 삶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우리들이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처럼 이 교회도, 우리 교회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있는 그 죄악들 다 벗어버리고 내어버리고 조금이라도 이 주님께서 그 피로 사신 이 교회가 순수하고 깨끗하게 더럽혀지지 않도록 두려움으로 순수하게 지켜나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냥 보통 사람처럼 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으니까, 또 죄인들이 모인 곳이 교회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죄를 합리화하고 당연시한다라면은 그 교회는 거짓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교회, 건강하지 못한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몸에 더러운 세포 하나가 병균이 침투를 했을 때 그냥 그것을 방치하겠습니까? 그냥 방치하다 보면은 그 몸에 퍼져서 그 몸은 결국 죽게 되어지는 것이죠. 죄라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들 삶에, 우리들 교회에, 우리 가정에 조금이라도 죄가 하나가 있다라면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금방 그 죄가 만연이 되어서 퍼져서 그 죄로 고통을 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을 점검하시고 가정을 점검하시고 또 교회를 점검하여서 정말 조그만의 악을 있다라면은 또 생길까 두려워하는, 정말 순수하고 아름답게 먼저는 아름답게 지켜나가려면 먼저는 회개를 해야 되겠죠. 회개해서 깨끗한 그런 몸으로서 깨끗한 가정으로 교회로 먼저 만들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되어진 그것을 이제 조그만 악이라도 더러움이라도 생기지 않도록 두려워하면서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들의 삶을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것, 조금이라도 더러움이 있을까 두려워하면서 점검하시면서 아름답게 이 삶을, 가정을, 우리 교회를 지켜나가도록 합시다.